와, 귀여워.
성심당에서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
빵을 이렇게.
이렇게 보관되고 있어요. 어, 빵!
코치님은 약간 실패작이래. 대구에 왔다. 자, 자, 길을 봅시다. 이렇게 쭉 가야 돼.
Let's go!
어떻게 가면 될까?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왜 이렇게 신났어?
Let's go! Come on! 밥 뭐 먹을지 정해요.
눈너! 눈너! 감상번.
바람에 휘날리는 으.
다 왔, 진짜 다 왔어.
어, 귀여워.
Good, good.
너무 귀엽.
아, 나?
풍자가 인정한 고인돌에 왔어요.
소스도 맛있다. 양념치킨.
아, 네. 다시 볼래?
소원을 빌어볼까요?
들까요?
네. 하나, 둘, 셋. 우! 소원이 이루어질 거예요.
안 보여. 안 될걸? <laughs> 먹어보자. 야, 이거 보고 나 너무 충격 먹었어.
지금은 동대구역에 가고 있습니다.
아, 영상이.
<laughs> 대구공원 처음 와보는데요. 지금 아주 촉박합니다. 빨리 짐을 놔야 됩니다. <laughs> 예, 지금 가고 있어요. 여기 찍는 거 불법 아닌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화장실에 너무 가고 싶어요. <laughs>
십만 할 수 있어. 일부터 십까지.
이 럭키 드로우.
얘들아, 여기, 하- 여기 나을까?
너의 직감대로 해봐.
이게 네 개 중에.
제발 제발 제발. 하나 고르는 거야?
어, 뽑는 거. 이 초 남았어.
안 누를래.
빨리 빨리.
아, 씨.
야, 일로 해.
나 해볼까?
그러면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거야? 안 누르면?
아, 그냥 좋은 말로 다음 기회에 하는 거죠.
영희는 왜 선택을 안 했어?
야, 잠깐만, 여기도 있다.
거침없이 거침없이.
야, 그건 어떻게 될까?
와!
야! 너 오천 원이었어.
대박! 멋있을 걸래.
예진이의 기운을 받아서.
오, 야. 어, 스컬, 스컬, 스컬.
이거지?
야, 어, 맞아, 맞아.
해볼게요.
해볼게요.
준서야, 할 수 있어. 괜찮아, 제발.
너 그냥 했지?
어, 그냥 빛날 때 뽑았어.
스컬. 대박이야. 가자, 얘들아.
야, 현수야! 그럼 물어볼 때 타로 타야겠다.
이지카드 뭐 많이 붙나 보다.
물어보고 타야겠다.
물어볼 때 타로 타야겠다. 어, 먹을래? 우와, 우리 나눠 먹을까?
야, 같이 오니까 나눠 먹을 수도 있다.
이건가? 뭐 두유 우유가 있다던데?
너는 정보 있어?
콩우유인가?
정보 없어. 아, 혼자 잘 먹네. 햄스터처럼.
먹어볼래? 맛있어.
으아! 피곤심이야.
안에 초코칩이 든 맛이에요.
다들 좀 가져. 추워요, 추워요. 추워요, 추워요. 야, 화장실 문 닫으라고 했지.
그래서 그거 기억나?
닫아.
일본에서는 이게 이것 때문에 안 열려가지고 이렇게 화장실 문.
아, 아, 이불 때문에?
음.
내가 거기 계속 똥똑간이라 불렀는데.
너무 좋아요.
닫아라!
존맛인데?
존맛까지는 나는 내 점수는?
저희는 지금 롯데리에 오픈런을 하기 위해서 화장도 안 하고 어머 줄을 서고 있어요.
그거 꼭 사.
현재까지는 한국과 아주 비슷한 날씨입니다. 근데 뭐가 떨어졌어, 비 같은 게.
안 돼.
신호등이 띈다.
이게 왜 제, 체조해? 저걸 감밀
정형돈 무한도전에서 본 것처럼 체조를 하고 있어.
둥글둥글둥글.
어. 우리는 철쭉 아래에서 키우는데. 여긴 다른 공원이지.
음. 나도 약간 아까도 코레 코레들.
그치? 응.
맛있다.
누가 샀어요.
세븐이었나? 뭐가? 아니, 파이브. 아, 파이브.
비둘기가 한 십구인 것 같아.
근데 실수로 떼불 시켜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강아지가 엄청 커.
이게 발 마사지 받아야 된다니까.
먹어보자.
어.
성격이 더러워.
포메리안?
응. 왜가리가 이렇게 그냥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날아다녀요. 여기 강도 없는데. 비둘기랑 왜가리가 콜라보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먹어봤는데, 이 맛?
먹어도 돼?
먹어.
어, 면도 숫자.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비 안 온다 그랬는데. 영현이도. 안녕.
야, 너 이거 비 맞으면 레
애들이랑 다니니까 안 찍게 되네요. 아까 아침에는 추웠는데 지금 괜찮아요. 이렇게만 입고 다녀도 괜찮아요.
행복 주세요. 베스트, 베스트 쓰리 이거 맞네?
되게 꾸덕한데?
먹어봐, 그때?
어, 다 들어갔어.
아,
아, 쏘리. 우리 오늘 일찍 좀 귀가하자.
생각보다 망고다. 응.
응.
망고 빙수.
他这个这边过来其实没有到很糟糕啦。
어! 어! 얘네 진짜 케이팝 좋아한다.
근데 우리는 못 찍어. <laughs>
<laughs> 나 일본에서 돈 주고 왔잖아. 공연할 때. 돈이 없어서 못 줬어. 돈이 없는데 어떻게 줘요? 무계획의 마이너한 루트. 대만 박물관 가보기. 대만 서민 체험해보기. 할 게 없어서 박물관에 왔습니다. 천이백 원만 내면 올 수 있는 곳이에요. 밖이 춥기 때문에 들어왔습니다. 공룡 박물관. 여기는 건너편에 있는 박물관. 아까는 공룡을 취급했다면 여긴 어, 해양을 취급해요. 그리고 얘네는 내 친구들. 열심히 사진을 찍고 있죠. 생각보다 박물관이 높다. 이런 박물관 같은 데로 오면 서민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어, 곰이랑 치타가 있어. 친구들이 저기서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쁜지 찍고 있네요.
같은 무슨.
오리랑 왜가리.
근데 이렇게 장동도 있네.
얘는 자고 있네. 자서 저렇게 목이 짧은 거야. 왜가리가 한 마리가 아니야. 두 마리나 자고 있어. 이 중에 오리인 것 같아.
인정, 인정. 오리 이렇게 생겼다.
응, 나는 오리.
오리 중에 오리?
응.
<laughs> 조류 중에 조류.
어. 대만은 좀 다른가 봐. 청설모가 유명하다고는 했어.
진짜 빨라.
안 피한다, 근데.
밥 준 적 있나 봐, 사람이. 그럼 안 피한다던데.
음.
되게 조심스러운데?
근데 청설모가 되게 까맣다.
원래 저런 색 아니야?
약간 갈색.
아니면 스컹크였어, 원래. 아, 뭔 말이야.
아, 대만, 대만 애들은 좀 까만가 봐.
과잉 일반화야, 과잉 일반화.
<laughs> 너무 귀여워, 발 봐봐.
귀엽다. 다가가면 도망가요.
다가가면 멀어지는구나, 너도. 사람이랑 똑같네.
<laughs> 귀엽다. 뭘 찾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귀한 장면이다, 되게. 올라가도 못하고 내려가도 못해.
왼손에?
진짜 우연히 왔는데 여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건축물도 있고 절인지 뭔지 유명한 곳인지 모르겠는데 계획을 하나도 안 하니까 이런 음악도 우연히 들을 수 있고 저는 계획 없는 여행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안녕! 안녕하세요. 눈물 날라 그래. 아, 귀여워. 음, 귀여워. 아직도 사진 찍으시.
찍어드릴까? 강아지 온다.
참 귀엽게도 생겼다. 얘가 이름이 뭐였더라?
샤오로바오.
샤오롱바오. 일 위를 한 고기만두. 새우 찐만두.
보따리 같아.
국물을 터트려서 먹습니다.
그냥 그냥 이렇게 먹을까?
다 먹었다.
당연하게 물어.
<laughs> 뭐야? 개봉식 지파이.
어, 개 뜨거운데?
아, 좋네.
뜨겁대 이것도. 막 나왔나 봐.
괜히 서운했네.
얼마나 고마워. 어. 정말 버리고 싶다.
그니까.
음, 쓰레기통 생각지로 갔어.
그니까.
구아바가 이십 원 차이 나네.
구아바 충격적인.
내가 바로 구아바예요. 어, 구아바인데 여러분 잘 들어. 나 웃으면서 말할 거예요. 웃으면서 말을 해야 직원들이 못 알아들어요. 먹지 마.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되게 맛없어.
우리 먹었어.
분명히 말했다.
음.
구아바 돈 주고 사 먹지 마요. 얘 진짜 맛없어요.
돈 주고 사 먹었어.
나 분명히 말했다.